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오픈메타시티의 최근 소식들을 한번 다뤄볼게요. 현재 아파트를 꼭 잡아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은 지금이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2023년도에 이 방향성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오픈메타시티 여러분들 다들 하시고, 제가 아마 올해 초, 작년 말, 올해 초가 맞겠죠? 자, 올해 초부터 열심히 계속해서 오픈메타시티를 주기적으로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오픈메타시티 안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겁니다. 뭐 이해합니다. 오픈메타시티가 뭐 별로 전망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니까요. 자, 이거에 대해서는 과거에 뭐 로드맵을 보면은 답이 나오는데, 이 로드맵에서는 분명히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2022년 1월에는 서비스를 오픈을 했고, 그 다음에 1분기에는 소유권을 사고 팔 수 있다라고 해서 NFT 마켓 1차 오픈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참 큰 실수인 게 뭐냐면은 오픈메타시티에서 이거를 내용에 사이트에서 요걸 지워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현재 업데이트가 안 되고 있다라는 건데, 자, 오픈메타시티가 보면 임대 수익 토큰 지급을 하고 오픈메타 네트워크를 가동한다라고 돼 있죠. 자, 이후에 2022년 2분기에는 도시 컨텐츠 개발을 빌드 업데이트하고 2차 확대 오픈을 한 다음에 추가 업데이트를 한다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나서 OMC 코인을 발행한다라고 해서 컨텐츠 추가 업데이트하고 코인 결제 시스템을 업데이트한다가 3분기에 있었던 내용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내용이 나온 게 4분기에는 OMC 코인 거래소에 상장한다고 해서 원래 올해는 이 거래소에 상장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한 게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조금 이게 아쉬운 부분으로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뭐 요런 부분들이 있는데 일단 오픈메타시티 뭐 사이트부터 살펴볼게요. 사이트. 자, 사이트가 어디 갔니? 자, 여기 있다. 자, 사이트 매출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가상 아파트를 청약을 받는다, 뭐 이런 부분까지는 분명히 좋았습니다. 그런데 좀 더 내려봤을 때 청약 신청을 완료했어, 우리가. 그리고 소유권, 임대 수익이 생긴다라고 해서 우리가 OMC 코인을 꾸준히 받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죠? OMC 코인 못 받고 있는 사람 없을 거예요. OMC 코인을 꾸준히 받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좀 추가적으로 우리가 확인해야 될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아래 좀 더 내려보면 부동산 투자가 쉬워지고, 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메타버스 NFT 자산 플랫폼을 만들겠다라고 분명히 나와 있는데, 여기 원래 이제 로드맵이 있었습니다. 근데 로드맵이 사라졌다라는 게 좀 안타까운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멤버나 이런 것들도 있어요. 멤버 소식, 멤버 소개해가지고 이렇게 대표이사 뭐 이런 내용들인데 이거 모르시는 분들도 아직 많더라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전 야후코리아 디자인팀 해가지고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야후코리아에서 나와가지고 뭔가 이렇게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스펙 경력 뭐 이런 걸로 보면 굉장히 화려하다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개발 이사, 뭐 전략 기획 이런 부분, 이런 분들이 있다라는 걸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백엔드 개발팀 해서 뭐 팀도 되게 많아요. 16에 29명에 38명에 50명이 넘는 이런 팀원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 설립일은 2018년 5월이고요. 뭐 주식회사라고 하고 서초구 강남대로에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주소가 명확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새 소식에서는 아마 뉴스 기사 나와 있는 게 전부일 거예요. 아까 전에 방금 전에 확 지나간 것처럼 이 더밸런스에 오픈메타시티가 합류했다. 뭐 이런 부분이 아마 내년도에는 좀 더 좋은 방향으로 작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 오픈메타시티 보면은 굿바이 2022 특별 분양이라고 해서 지금이 어떻게 보면 기회라고 제가 말씀드린 것은 여러분들이 꾸준히 모아가기가 굉장히 좋을 거예요. 뭐 이거 말고 이거 다음 거. 자, 다음 거 보면은 오픈메타시티에서 준비한 홀리데이 이벤트라고 돼 있어요. 이 홀리데이 이벤트도 일단 좀 이따 보시고, 자, 지금 보면은 뭐 여러분들이 알겠지만, 자, 어디 갔니? 자, 청약 이렇게 보면 뭐 제 거 정보인데, 여기서 일단 등록부터 해요. 쿠폰 등록 매일매일 하고 있죠, 여러분들. 해피 OMC 24, 오늘 24예요. 24일이니까 24. 자, 적어요. 그래서 10장을 지급받았고, 그리고 이 쿠폰을 꾸준히 쌓는 게 굉장히 또 중요하다라는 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여기서 보면은 또 뭐가 있지? 자, 내 자산. 자, 내 자산으로 가서 지급받기 눌러서, 저는 일단 이제 10개씩 나오더라고요. 이제 아파트 50개, 51개에 51개, 총 51개 있고, 이 개수 자꾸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은데 51개 있습니다. 이번에 당첨 많이 됐죠? 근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이 또 기회일 수 있는 게, 자, 보시면 지금 정말 대거 아파트 이렇게 청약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쟁이 좀 덜 한데 뭐 이런 데를 좀 찾아봐요. 9612 막 이런 데는 너무 너무 인기가 많고, 이렇게 찾아보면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1101개 돼 있고, 이런 데 288 돼 있는데, 이런 데는 그나마 좀 적네요. 그래서 이런 데 뭐, 아, 이거는 청약이 끝난 데구나. 자, 메세나폴리스 아마 이런 데는 인기 진짜 많겠죠. 2875, 자, 1520, 그리고 3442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뭐 10개씩만 찍먹해도 돼. 찍먹해서 이렇게 청약 하는 건 되게 간단해요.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지금이 어떻게 보면 아파트가 가장 많을 때거든요. 청약 정보에서 나와 있을 텐데 청약 개수가 여러분들 보면 엄청날 겁니다. 자, 1번부터 해가지고 지금 50, 100, 한 100번? 100몇 번까지 있는 거죠, 이거. 와, 그죠? 지금 뭐 1000개가 넘게 있기 때문에 상당히 또 할만하다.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경쟁률은 예전과 너무 틀려요. 이 온도 차이가 있다는 거죠. 옛날에 경쟁률은 어땠어요? 아유, 별거 아니니까 그냥 했지. 옛날에 막 이게 인기 많은 것들이 200몇 이랬잖아요. 근데 지금 인기가 제일 적은 게 이 정도라 가지고 지금 요새는 여기서도 그냥 바로 청약 신청이 가능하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인원수는 여기 나와 있어요. 이게 인원수가 맞나? 분양 세대수구나. 분양 세대수. 뽑는 인원이에요. 뽑는 인원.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325대 있는데 이런 데 좀 많으니까 내가 될 가능성이 있겠네. 이렇게 해보고, 이런 식으로 참여를 할 수가 있다라는 좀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지금 해피 홀리데이 이벤트 해가지고 나와 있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12월 25일까지 양말 수집하고 뽑을 수가 있고, 뽑기 종료일은 내일 23시 59분 59초에 마무리가 된다. 양말 교환이라는 게 있는데 20장 이상 모았을 때 양말을 교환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양말 같은 경우에는 우측 상단에 크리스마스 이벤트 해가지고 이렇게 쭉 나와 있고, 이런 것들 뭐 지급받게 되어 있고 지급을 받았고 뭐 이렇게 해서 할 수 있고, 뽑기. 자, 이 뽑기 누르면 뭐가 나오나 보겠습니다. 확인 눌렀을 때 이렇게 청약 쿠폰 5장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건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남은 양말 1개를 청약 쿠폰으로 교환할까요? 그래서 청약 쿠폰, 만약에 이제 이 양말이 만약 내가 4개가 아니라 뭐 1개밖에 없다 이러신 분들은 청약 쿠폰으로도 교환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알면 좋을 것 같아요. 양말 1개당 청약 쿠폰 1개라고 얘기하네요. 그래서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까지 하면 제가 오픈메타시티에 대해서 구성은 좀 다 설명을 해드린 것 같고, 이번에 제가 청약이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지금 몇백 개가 동시에 청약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또 중요하게 여겨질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이 몇백 개의 오픈메타시티 지금 그 청약을 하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를 꼭 놓치지 말고 잘 잡아내는 게 중요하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2023년도 방향은 향후에도 바뀌겠지만 여러분들이 본 것처럼 람다 256 같이 이렇게 엮여 있기 때문에 아마 좋은 소식들이 들릴 수 있지 않을까. 다만 약간 아쉬운 거는 로드맵에 대한 설명이 아직까지 없다는 거예요. 저 로드맵을 왜 지웠을까? 그리고 분명히 4분기에 상장을 한다고 했는데 이 상장이 과연 어떤 식으로 좀 변경이 있었을까? 이런 부분도 우리가 좀 체크해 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여러분들 각자 뭐 판단하고 생각하는 건 여러분들의 자유와 몫이지만 제 생각에는 이번이 어찌 보면 정말 큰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걸 좀 알고 계시면 좋겠고, 한번 여러분들의 관심이 있으면 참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제 채널은 크리스마스에도 달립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